몇 년 내 또는 10년 내 우리나라 경제라는 게 해외에서 발생하는 충격들이 벌어질 때 주식, 부동산, 뭐 채권 할 거 없이 트리플 약세 벌어지게 됩니다.
네. 네.
그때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게 이겁니다.
네.
바로 뭘 투자 공부를 해야 되는가? 예, 경매 공부를 열심히 하시라.
음.
왜 경매 공부를 해야 되는가?
네.
간단합니다. 주인이 살고 있는가, 임대하신 분이 살고 있는가, 권리관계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모르고 그냥 값싸다고 덜컥 경매했다가 곤경에 처하시는 분들 많고 또 컨설턴트들한테 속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 공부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왜 이게 중요하냐면 경매 낙찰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대출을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예. 네.
지금 우리나라 대출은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LTV 40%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10억짜리 집에 대해서 4억밖에 대출 못하고 이 4억도 또 DTI, 당신의 상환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 규모가 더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런데 비해서 경매 관련돼 있는 대출들은 제 경험상 80% 가까이를 대출받을 수, 물론 이자는 좀 높습니다만 그런 거 안 봅니다. 왜? 경매에서 낙찰될 때 이미 평가했던 감정평가액보다 낮게 낙찰되는, 불황이니까, 제가 얘기한 건 불황입니다. 낮게 낙찰되는 기 때문에 안전마진이 보장이 이미 된다고 보기 때문에 그 자금에 대한 경락 잔금을 치르는 돈에 대한 대출은 매우 안정적인 대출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밀레니얼 세대들 입장에서는 모은 돈, 시드머니도 좋고 사회에 나와서 대출을 받으려면 DTI도 부족하고 또 지금 이야기 사례들은 부모님한테 상속의 재산을 그렇게 크게 기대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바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거야, 나는 저거는 뭐 버블이라고 생각해, 이런 이야기 좀 하지 말고 자신이 살고 있는 근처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지역, 장기적으로, 왜냐면 앞으로 10년, 20년 살아야 되니까 장기적으로 교통시설이라든가 주거시설들의 기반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되는 지역에서 불황의 어떤 어려움들로 인해서 나오게 된 경매 물건들을 어떤 쪽의 물건을 살 것이다 라는 계획을, 도상 계획들을, 그렇죠.
네. 그쵸.
우리 두물머리 불리오가 시나리오 펀드들을 만드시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음. 네. 네.
난 이런 이런 지역에서 이 정도 가격에 나오게 가격 전후에 물건이 나온다면 나는 경매 낙찰을 받겠다라는 그런 계획, 얼마 정도면 안전마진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분석을 해야죠.
음.
그러니까 요거를 두 가지를 하라는 거예요.
음.
첫 번째 뭐냐? 열심히 돈을 모으고 그 시드머니의 상당 부분은 달러 자산에 투자해서 불황에 오히려 가치가 상승하도록 만들자.
음.
두 번째, 그 자산을 들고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시드머니는 가지고 있지만 잔금은 부족하니 그럴 때 안전자산, 안전마진이 존재하는 그런 자산에 투자를 하는데 그게 대부분 부동산 쪽에서는 경매에 해당되는 곳이 많다.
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이런 태도들을 보이지 않으면서 말만 뭐 부동산이 버블이네 이런 얘기 이야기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skin in the game이라는 말을 하고 싶다.
당신이 그런 버블의 붕괴와 그 뒤에 벌어질 일에 대해서 대비하지 않고 자신의 자산을 투자하지 않으면서 준비를 하지 않으면서 망하네, 나라가 어떻게 되네라고 말하는 것은 투정에 불과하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들으면서 생각나죠.
쌓인 게 많죠. <laughs>
듣다 보면 굉장히 투자의 어떤 핵심적인, 모든 투자에 있어 핵심적인 개념을 저는 들은 것 같은데요. 그중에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는 큰 틀에서 시기를 알아야 된다. 즉, 지금 투자할 거냐, 3년 후에 투자할 거냐, 혹은 그때를 알아볼 수 있는 시기를 선택하는 능력. 두 번째는 스스로 공부를 해서 엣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차별화, 좋은 물건을 알아볼 수 있는 눈, 자기만이 만들 수 있는 기술.
부지런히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쵸?
정말 저는 탐방 가듯이 기업에 방문을 가는데, 근데 기업 방문은 쉽지 않잖아요.
네.
난이도 좀 있어요. 그렇다면 주택 방문은 굉장히 쉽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전철역을 내려서 정말 여기서 전철역에서 몇 분 거리인지를 간다든가, 오르막이 정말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주변에 학교를 갔는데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laughs> 태도들을 본다든가, <laughs> 학원가가 정말 조성되어 있는지, 가다 보면 으슥한 곳에 밤에 다니기 무서운 길이 있는지 없는지 가봐야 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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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않고서 그냥 이거 싸네 이러고 하는 건 정말 위험하다.
정말 위험하죠.
부동산은 그 도로 하나, 골목 하나도 하늘과 땅 차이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곳이 많은데 가보지도 않고 매매하는 사람 너무 많다.
네. 네. 네.
그러지 말고 철저하게 잘 가보고, 두 번째 이 양도, 명의 양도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하지도 않으면서 또 달러 자산을이나 뭐 엔도 좋습니다.
네.
약간은 안전자산에 대해서 씨드머니를 축적시키고 거기서 운용을 하겠다는 계획도 없으면서 버블이네, 망할 거네, 나라가 어떻게 되네 이런 이야기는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진지한 어떤 그런 쪽의 의견을 갖고 있다고 판단하기 어렵다.
어렵죠. 근데 그런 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걸로 이제 스트레스를 푸시고 즐거움을 느끼시는, 함께 이렇게 망할 거니, 어디가 망하니, 중국이 망하니, 한국이 망하니 돌아가면서 얘기하면서 그 상상을 유의하시는 분들이신 거지.
근데 망하면 제일 고통받는 분들이 되는 거죠. 망하면 제일 고통받는 분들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준비를 안 하셨기 때문에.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하죠. 아까 듣던 얘기 중에 시기 그리고 공부, 세 번째는 레버리지였던 것 같아요. 레버리지를 쓰지 않고 큰 기회를 붙잡기란 굉장히 힘든데 꼭
수밖에 없죠. 근데 불황의 레버리지 일으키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laughs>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너무 힘들죠.
불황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한 가치평가들, 감정평가가 갑자기 떨어져요.
네.
<laughs> 그리고 은행이나 어딜 가셔도요, 마통 있잖아요. 마이너스 통장 이런 것도 한도 갑자기 급격히 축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불황에 뭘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대부분은 불황에 오히려 자신의 자산이 줄어들어서 위축되고 뭐 계획했던 거 10분의 1도 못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황에 강한 anti-fragile한 자산이 뭐겠습니까? 이 안전자산들이죠.
네.
엔이든 스위스 프랑이든 미국 달러든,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또 유동성이 좋아요.
예.
불황에 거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좋은 자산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라는 거.
네.
그리고 두 번째가 그런 불황 중에도 유일하게까지는 아닐지 모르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존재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것 좀 알아두고 대비하라라는 거고요. 세 번째, 그렇다고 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이상한 거 사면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laughs> 가치평가, valuation 평가를 할 수 있는 실전을 위한 대비들을 해라. 정말 그러고 보니까 투자의 핵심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담겨 있네요. 특히 담보 가치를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그나마 장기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경매의 스터디를 한다는 거 굉장히 와닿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거의 몇 개 없어요. 네, 뭐 예전 제가 2008년 9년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저 역시도 그렇게 금방 우리나라가 V자 회복될 줄을 몰라서 저는 정말 그렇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순식간에 회복되면서, 여러분 기억나시겠습니다.
네. 네.
강남이나 일부 지역은 2008년이 역사적 고점이에요. 오히려 부동산이 <laughs> 2009년이나.
네. 네.
그래서 잠깐 사이에 V자 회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는 경기가 나빠졌다 하더라도 그 다음 경기가 일본처럼 L자가 될지 아니면 2008년, 2009년처럼 한국처럼 V자가 될지는 모른다면 가치평가, 요 가격 이하에서 산다면 그건 상당히 괜찮은 자산이고 이쪽에서는 좋다.
네. 음.
이런 가치 투자자, 일종의 가치 투자자의 눈을 가지고서 분석 능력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잡을 수가 있다.
네. 아하.
저는 그냥 손에서 놓치는 파랑새가 날아가는 걸 본 적이 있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샀죠. 도저히 뭐 감당이 안 되는 회복의 흐름들을 보면서 참 한국 다이나믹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마지막 질문 하나만, 예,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벌써 마지막인가요? <laughs>
한국 주식시장이 사실 장기적인 박스권에 있기는 한데요. 물론 기회로 본다면 더 살 수 있는 기회라고도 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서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가장 궁금한 게 10년 후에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이 10년간의 과정이 어떻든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더 나아져 있을 것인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을 수가 있을 것인가, 특히 기업들이 동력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단기적인 이슈들을 제외하고 정권이 어떻게 바뀌던 우리에게 본질적인 타국 대비 경쟁력이 남아있는 것인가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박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저는 가능하다.
네.
낙관론자입니다. 저는. 왜 그러냐면 자본주의라는 게 짐승 같은 회복력을 가지고 있다.
네. 네.
한마디로 말해서 경쟁에 패퇴하는 순간 비참한 꼴을 당하는 곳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회사들이 어떻게 쓰러져 갔는가를 우리 봤고요.
네.
승자가 얼마나 큰 이익을 내는지 우리 다 봤기 때문에 결국 가만히 머물러 있는 건 곧 패퇴입니다.
음.
적극적으로 나가고 M&A를 추진하고 혁신을 추발하지 않으면 도태됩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경제를 저는 좀 낙관할 수 있다고 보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 별거 없습니다. 아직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hungry하다. Stay hungry.
음. 음.
좀 hungry합니다. 그래서 공부도 엄청 열심히 시키고, 그리고 제 뭐 이렇게 강의나 이런 걸 가서 보면 젊은 2030 우리 88년 용띠 세대들이 적극적이고 굉장히 관심도 많고 고민도 많고 또 공부도 많이 한 세대들이라 이 세대들이 어떻게든 사회에서 취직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정부가 기회만 주는 재정정책을 쓰든 통화정책을 써서 경기를 좀 부양해 요 세대들을 제때 취직만 잘 시켜놓는다면 앞으로 10년 안에 굉장히 강한 숙련을 키워나갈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세대들, 잘 교육받은 세대가 있다는 게 또 하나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첫 번째는 hungry하고 두 번째는 교육을 굉장히 잘 받은 세대들이 있고, 세 번째는 한국 기업들의 R&D가 세계 넘버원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전 세계에서 GDP 대비 기업 R&D, 연구개발 투자가 세계 넘버원입니다. 스타트업이라고 보통 부르죠.
네.
이렇게 연구개발 투자를 많이 하면서, 물론 이상한 데 흘러갑니다. <laughs> 솔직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어마어마하게 많은 연구와 추진이 이루어지다 보면 실패도 나오고 이상한 데 들어가는 것도 있다라는 거지. 그걸 무서워해서, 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구덕이 무서워서 자본도 안 가는 거예요.
네. 음.
그건 해야 한다. 적극적으로 그걸 추진해 나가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하는 나라다.
네. 음.
좀 과잉이 존재한다. 그래서 잠깐 통계 하나만 인용을 하자면 전 세계 invent patent, 그러니까 발명 특허를 이제 출시를 하는데 세계 넘버원은 중국입니다.
네.
양으로 밀어붙이니까 퀄리티는 영 형편없지만 아무튼 세계 넘버원.
네.
2등이 어디냐? 일본. 3등이 어디냐? 미국. 벌써 다 예상되죠?
네.
4등이 어디인 줄 아세요? 한국입니다. 5등이 독일입니다. 한국은 독일을 제쳤어요. 더 나아가서 일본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일본을 향해서 그리고 미국을 향해서 추격해 나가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물론 한국은 문제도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양극화, 그리고 더 나아가 88년 용띠 이후의 세대들이 숫자가 너무 적다. 그래서 인구 감소의 문제들도 있고, 또 인구 감소가 계속될 때 국민연금 암만 수익률 좋아도 결국 국민연금의 어떤 재정 문제 이런 것들도 존재합니다.
네.
그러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의 기적의 명약이 있는데 바로 혁신 성장을 통해서 성장률 1%만 높여도 거의 모든 문제들은 해결된다라는 것이고요.
네. 네.
또 자산을 상당 부분 우리 용띠 세대들이 해외 자산을 비롯해서 다양하게 자산 배분을 해서 재테크만 잘해도 역시 자신들이 자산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게 되면 경제의 내수 규모도 커지고 노후도 잘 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들을 완화시킬 수 있는 영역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열려있는 가능성 속에 우리 불리오 그리고 또 저희가 쓴 이 바로 밀레니얼 이코노미 같은 책들이 피거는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만 그에 대한 해답들을 함께 가지고 추진해 나간다면 더 나은 미래도 만들어낼 수 있는 열린 미래는 우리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홍춘욱 박사님 오랜만에 다시 모셨고요. 신간 밀레니얼 이코노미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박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